안녕하세요, 이나은입니다. 우리 학습자들의 미래를 출력하는 쓰리디 프린터, 그 개발을 위한 길잡이로 김성권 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안녕하세요.
강사님, 오늘은 설계 조건을 분석해보는 시간인데요. 어떤 내용들을 다루게 되나요?
이번 시간에는 시장에서 요구하는 쓰리디 프린터의 회로부를 개발하기 위하여 설계 조건을 분석해 볼 텐데요. 먼저 쓰리디 프린터의 기구 검토를 토대로 회로물의 크기와 설계의 제약 조건을 파악해보고 쓰리디 프린터 구동 모터 등 각 회로 부품에 대한 성능 검토를 실시하여 설계 조건을 분석해 볼 예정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먼저 회로 설계 조건부터 확인해 봐야겠네요.
네, 우선 쓰리디 프린터의 기구부터 검토해야 하는데요. 전자회로는 프린팅 과정을 프로그래밍하고 제어를 하기 때문에 쓰리디 프린터의 기구의 구조와 크기 그리고 특징들을 정확히 분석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요구하는 성능을 만족하는 전자회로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네, 쓰리디 프린터의 회로 설계를 결정하는 기구부를 검토하고 그에 종속되는 구동기구 구조를 이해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쓰리디 프린터는 삼 차원 공간에서 한 층씩 재료를 쌓아 올려서 모델링된 데이터를 실물로 복제하는 과정인 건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링 파일에서 지정한 지점으로 재료를 분사하는 노즐을 이동하거나 혹은 반대로 노즐이 있는 지점으로 프린트 되어야 할 부분이 옮겨지도록 해야 합니다. 쓰리디 프린터 개발 단계에서는 이러한 공간 이동에 대한 이송 방식, 즉 기구가 결정이 되면 설계된 기구를 정확하게 구동할 수 있는 회로 설계 조건을 결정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무엇보다 쓰리디 프린터에서 적용되고 있는 구동 구조를 잘 알고 있어야 그에 맞는 회로 설계 조건을 결정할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강사님, 쓰리디 프린터에서 적용되고 있는 삼 차원 구동 구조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지금 보시는 것들이 대표적인 쓰리디 프린터 기구 구조 타입입니다. 삼 차원 모션인 공간 이동을 위해서는 최소 세 개 이상의 구동축이 필요한데요. 통상 제어를 간단히 하기 위해 각 축을 X, Y, Z로 하나씩 일 대일 매칭을 시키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그럼 구동이 어떻게 되는지 메커니즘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죠. 우선 쓰리디 캐드 모델 이미지를 쓰리디 실물로 변환하는 과정을 보면 프린터는 모델을 slicing 과정을 통해 일정한 두께의 얇은 층으로 나누는데요. 이들 각 층의 형상을 이 차원 평면 운동을 하는 기구 구동부에 재료 분사 노즐을 장착하여 재료를 분사하면서 삼 차원 프린팅을 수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구동부는 층마다 높이 조절을 위해 이송하게 되는 Z축 방향 직선 이송과 이 차원 평면 운동을 하는 엑스와이축 구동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데 구동축은 X, Y, Z 축으로만 해야 하는 건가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R이나 세타축도 가능한데요. 일반적으로 쓰리디 모델이 Cartesian 좌표를 기준으로 모델링 되어 있어 slicing과 toolpath 생성 시 Cartesian 좌표 값으로 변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들은 프린터에서 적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운동 구조 방식별 모션 구동 방식들입니다.
음, 벨트나 볼 스크류 구동 구조도 있고 리니어 모터, 병렬 로봇 방식도 있군요. 음, 그런데 강사님, 쓰리디 프린터의 기구 구조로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는 모터와 같이 전기 에너지를 기계적인 에너지로 변환하는 액추에이터가 필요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특히 쓰리디 프린터에서는 정해진 위치로의 정확한 이송을 위해 위치 제어 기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구동 제어 방식 종류와 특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렇겠네요. 검토된 기구를 충분히 동작할 수 있을지 파악할 수 있어야 설계 검토 사항을 결정할 수 있겠네요. 구동부 제어 방식에는 어떤 방식들이 있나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하나는 서보모터 시스템 방식이고 다른 하나는 오픈 루프 제어 방식입니다.
네, 서보모터 시스템은 모터를 의미하는 건가요?
모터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지령을 받고 이를 수행하는 시스템을 서보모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서보모터 시스템은 지령을 받아 동작하는 부위와 이를 자체적으로 감지하여 피드백 제어 시스템까지 포함하고 있죠. 기본 구성은 모터, 드라이브, 위치 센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서보 모터는 어떤 걸 선택해야 하나요?
서보모터는 디씨 서보모터와 에이씨 서보모터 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디씨 서보모터는 가격이 싸고 제어 회로가 간단하여 소형화가 용이하지만 고속 회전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 서보모터는 구조가 견고하고 고속 회전이 용이하지만 제어 회로가 복잡하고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장단점을 잘 고려해서 선택해야겠네요. 음, 강사님, 그럼 서보모터 시스템 내에 있는 드라이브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드라이브는 제어하는 시스템인데요. 부여된 목표 입력에 대한 빠른 추정 응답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정밀한 움직임이 가능하도록 모터에 공급되는 전력을 서보모터에 적합한 형태로 변환시켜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군요. 모터에 공급되는 전력을 서보모터에 적합한 형태로 변환시켜주는군요. 강사님, 기본 구조인 위치 센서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위치 센서에는 광학식 엔코더, 자기식 엔코더, 레졸버 등이 있는데요. 광학식은 말 그대로 광원을 이용하여 위치 정보를 검출하는 센서입니다. 슬릿이 있는 회전 디스크와 투광용 광원, 수광 소자로 구성되죠. 자기식은 자기 드럼을 이용하여 위치 정보를 검출하는 건데요. 자기 드럼과 자기 저항 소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레졸버는 회전자 각도에 대응하는 전압이 권선에 발생하도록 되어 있는 위상 변압기로 스테이터, 로터, 회전 트랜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서보모터의 하드웨어 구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픈 루프 제어 방식은 어떤 방식인가요?
네, 오픈 루프 제어 방식은 개루프 제어 방식이라고도 하는데요. 시스템의 출력을 입력에 피드백하지 않고 기준 입력만으로 제어 신호를 만들어서 출력을 제어하는 방식입니다.
네, 목표 제어값을 그대로 출력 측 제어로 쓰는 방식이네요.
네, 기본 구성은 입력값이 들어가는 제어기와 제어 대상이 되는 플랜트로 구성이 됩니다.
그럼 오픈 루프 제어 방식에는 어떤 모터를 사용하는 건가요?
보통 스테퍼 모터를 많이 사용합니다. 구동축이 회전하면 구동축과 로터가 함께 회전하는데요. 로터의 원주에는 일정한 간격으로 영구 자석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회전 제어가 약 일 점 오 도까지 정밀 제어가 가능합니다.
스테퍼 모터는 제어하기 좀 더 쉽겠네요. 그럼 구동 방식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영구자석이 구동축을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외부 제어 회로로부터 전류를 받아 영구자석이 작동하면 기어의 톱니가 일직선으로 맞춰지고 영구자석의 전류가 회전 방향으로 반복적으로 받게 되면 전류를 따라 기어의 톱니가 돌게 되는 방식으로 모터의 회전을 이끌어냅니다.
네, 구동 제어 방식 종류와 특징을 알고 나니까 설계할 때 물리적 한계나 구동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없는지를 꼼꼼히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설계자는 설계와 제작이 시작되기 전에 기구 구조를 꼼꼼히 점검하여 차후 수정이나 다시 제작하는 경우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어, 어서와요. 반가워요. 지금까지 회로 설계 조건을 파악하기 위해 쓰리디 프린터 기구를 검토해 봤는데요. 이해가 잘 되셨나요?
네, 열심히 배웠지만 직접 설계 조건을 분석해 보려고 하니까 조금 막막합니다. 강사님, 어떤 순서로 수행하면 될까요?
그럼 기존 쓰리디 프린터 시스템 내부를 직접 분석해보고 분석된 결과를 토대로 설계 조건을 역으로 찾아보도록 하죠.
네, 하나씩 분석해 본다면 확실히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쓰리디 프린터의 기구부의 구조를 파악한 후 X축과 Y축과 Z축의 구동 범위를 측정합니다. 그 다음 프린터 헤드에 장착된 노즐을 기준으로 실제 워킹 스페이스를 추측합니다. 이렇게 하면 쓰리디 프린터가 기구부에 근거한 출력 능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부분을 파악하면 될까요?
이번에는 적층 레이어 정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쓰리디 프린팅에서 적층의 레이어 사이즈는 쓰리디 프린터 품질을 결정하는 주요 요소이며 이것은 Z축의 이송 정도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그럼 이제 쓰리디 프린터 시스템 분석과 설계 조건 분석 실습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째, 쓰리디 프린터의 기구부의 구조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X, Y, Z축의 구동 범위를 측정하여 조형 작업, 워킹 스페이스를 추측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층 레이어 정도를 파악하는 것. 여기까지가 쓰리디 프린터 시스템 분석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이번 설계 조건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강사님. 세 축의 기구 구조 구동 방식은 이 방식으로 채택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개발계획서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동작 제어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그럼 결정된 동작 제어 방식에 따라 필요한 모터를 결정하면 되겠죠?
맞아요. 다음 결정된 모터를 채택할 때 예상되는 필요 토크, 입출력, 소모 전력, 주변 장치와의 연결 방식, 구동 정도의 자료를 수집하면 되겠죠. 그럼 설계 조건에 맞게 부품을 조립해 볼까요?
네.